네, 안녕하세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이천십팔 년도 삼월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 문제 같은 경우 우리가 순서 문제를 기반으로 한글들 읽으시면서요, 지칭 추론까지 다 한 번에 풀어내는 거, 빠르게 풀어내는 연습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걸 시작하기 전에 어떻게 해야 된다? 네, 사십오 번 문제 한글뜻 다 읽어보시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읽어보고 오세요. 네, 다 읽으셨죠? A번부터 풀어보도록 할게요. A번입니다. 자, 천구백칠십칠 년 오월에요. 이 사람은요, 여기에 사는데 스웨덴이었겠죠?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역은요. 자, 뭐뭐 하면서요. 우리 분사구문 어떻게 해석한다? 어, 적절한 접속사를 넣으시면 되는데요. Returning from the kitchen to the living room. 자, 부엌에서 거실로 돌아와요. Of his third floor apartment. 뭐죠? 그렇죠. 삼 층에 있는 apartment, 아파트에서요. 이렇게 돌아오고 있었는데 발견했습니다. That 이하를 발견했죠. The casement window. 바, 자, 주방 앞에 창문이 열려 있는 거예요. Was open. 그리고요, 그의 두 살짜리 딸이 안 보여요. From the living room. 아, 거실에서 안 보이네요. When he looked outside, 밖에를 봤더니요. 그녀, 그는 봤습니다. The street thirty-six feet below. 삼십육 피트 밑에. 그리고 and his little daughter, 그의 그 사람이죠. 엘씨의 딸이요. Crawling on, 기어가고 있는 거예요. 어디를? All fours along a narrow concrete ledge예요. 어, 콘크리트로 된 창턱을 따라서 걸어가고 있는 거죠. 우리나라랑 조금 구조가 다르지만요. 밖을 보니까 창턱을 따라서, 그 좁은 창턱을 따라서 애가 걸어가고 있다고 보인 거죠. 그러, 기억하고 있었어요. That circled the building. 그 미안해요. 그 아파트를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콘크리트 창턱을 기어가고 있던 게 된 거죠. 그는요, 어땠을까요? Try to not, try not to, 뭐 안 하려고 했어요? Let out a cry. 자, 여기서는 울음이 아니라 소리를 치는 거죠. Of a alarm. 그렇죠. 경고의 외침을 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뭐 하기 위해서? To avoid startling her. 그녀를 깜짝 놀라게 할까봐 소리도 지르지 않았죠. Because an extraordinary kind of, kind of rescue. 특별한 종류의 구조가 was already underway. 자, underway 하면요, 길 밑에 있다가 아니라 뭐죠? 그렇죠. 밑에 길에서 진행되는 게 아니에요. Underway, 진행 중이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미 진행 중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A번 읽어보니까 어때요? 다음에 뭐가 나와야 된다? 특별한 종류의 구조가 뭔지가 나와야겠죠. 그 생각하시면서 우리 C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C 보시면요. Following just behind the baby girl. 그 아기 여자, 여자 아기 뒤에 바로 따라가는 거예요. 누구예요? The family's Alsatian dog예요. 우리 뭐 어, 이 개가 뭔지 중요하지 않아요. 개가 따라가고 있는 거였어요. Whining softly. 자, 낑낑대는 겁니다. 나지막히 낑낑대요. In distress. 걱정에. 자, 여기까지 봅시다. 특별한 종류의 구조가 이 개가 따라가는 거 있는 게 되겠죠. 괜찮나요? 네, 그렇지만 D번도 어떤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D번 봅시다. The heart pounding. 심장이 막 뛰는 backwards journey. 뒤로 가는 과정이요. 여행이요. Took three minutes. 삼 분이 걸렸는데요. 언제까지? Until the mother, 엄마가 could snatch her. 그녀를 잡을 수 있는 거. 그녀의 딸을 잡을 수 있을 때까지 삼 분이 걸렸네요. 구조가 끝났다, 안 끝났다? 네, 구조가 끝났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는 C로 다시 올라가셔서요. 계속 봐봐야겠죠? 자, C 봅시다. Following just behind 여기까지 읽었죠? 그 강아지와 아이는요. Were far beyond reach. 닿기에는 너무 멀리 있었어요. 누가 닿기에는? 그렇죠. 부모님이 걔네를 잡기에는 너무 멀리 있었죠. 그리고요. There was no room. 자, 방이 없다는 게 아니라 공간이 없다는 게 되겠죠. 공간이 없었어요. On the narrow ledge. 그 창턱, 창턱이 너무 좁아서 공간이 없었습니다. For either to turn around. 돌아가기에도, 돌리기에도, and crawl back. 다시 기어서 돌아오기에도 너무 좁았어요. The father. 아빠는요, 재빠르게, 빠르게 깨달았겠죠. That if he, 만약에 그가, 자, 그 위에 나오던 엘씨 나왔네요. 우리 A, B, D 다 아닌 거 체크하셨죠? 자, attempted to get on the ledge. 그 창턱에 올라가려고 하면요. 아마도 all three would probably die. 셋 다 죽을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한 거예요. 자, 보시면 구조를 했어요, 안 했어요? 지금 못했어요. 생각하고 있겠죠. 자, D번을 보시니까 구조를 했죠. 그렇다면 바로 B번의 내용이 다 나온다는 게 되겠어요. C, B, D가 되겠죠. 우리 B번만 읽어보시면 다 되겠습니다. 자, 그는요, called his wife. 부인에게 전화를 했어요. 뭐 하도록요? 불렀어요. 뭐 하도록? To help, 도와달라고요. From the window. 뭐 하는 동안요? While he rushed down to the street. 그 길에 내려가는 동안. 자, 아파트에 빨리 빠져나가서 밑에서 보고 있어야겠죠. 그리고 부인한테 뭐라고 하셨어요? 아, 네. 도와달라고. 아마 집안에서 도와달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While he, 그가 달려갔어요. Rushed down. 밑으로요. 그러면 우리 A, B, C, D 다 누군 걸 알았어요? L, C라는 걸 알았죠? 그러니까 우린 답이 뭐밖에 없다? E밖에 없다. 라는 내용. 자, 순서 맞췄고요.
이 번 됐죠? 자, 그렇다면 내용 적절하지 않은 것만 보시면 되는데, 자, 우리 봐볼까요? 사라진 거 알았죠? 사람들이 아이가 떨어지면 몰라요. 너무 좁은 곳에 있었다까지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세 개가 다 뭐다? B번은 나올 수 있겠죠? B번 이 부분 찾아보셔야겠어요. 계속 가볼게요. 자, as the baby girl crawled farther away. 저 더 멀리 갔어요. From the window and safety. 창문과 안전으로부터. 그러니까 잡을 수 없으면 더 안전해지지 않겠죠? 자, the dog pushed forward determinedly and at last seized the child's diaper. 자, 여기서 봅시다. 잡았어요. 뭐를? 아이의 기저귀를 in his jaws. 그녀의, 그의 턱으로요. 자, 그러니까 뭐예요? 개가 아이의 기저귀를 입으로 물었습니다. 몇 번이에요? 이 번 아닌 거 나왔죠. 자, to the amazement of those who had gathered. 자, 모인 사람들이요. On the street below. 그 밑에 모였어요. 뭐 하도록요? They were attempting to create a net. 그물망을 만들려고 했어요. 뭐 하기 위해서? To catch the child. 그 아이를 받으려고요. 자, 한번 봅시다. 사람들이 아이가 떨어지면 받으려고 하고 있었네요. 일, 이, 삼, 사 번 다 아닌 걸 알았어요. 그러니까 오 번. 아이와 함께 기를 수 없어서 개를 다른 집에 보냈다가 정답이 되겠죠. 괜찮나요? 읽어보지 않아도요. 밑에 읽어보시면 다 맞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다 확인하지 않고도 문제 다 풀어냈죠? 그러니까 이렇게 시간 아껴서 시험 시간에는 앞으로 넘어가셔서 어려운 문제들 풀으셔야겠습니다. 괜찮나요? 네, 그렇지만 우리가 시험 시간 혹은 이 문제를 풀어보는 연습 시간을 제외하면요. 복기할 때, 다시 볼 때요. 뭐 해야겠어요? 네, 단어 정리, 해석 정리 모두 해내셔야겠죠. 자, 우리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읽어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 알게 됐고, 아, 이 끝나고 나서는 내가 해석 안 되는 부분 꼭 정리해야겠다는 생각을 가졌을 거라 생각해요. 괜찮나요? 네, 다음 문제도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